안녕하세요. 인천 주안에 사는 용화신당입니다. 다 2020년도 경자년에 다 원숭이띠 53살 다 운을 받으려고 합니다. 나쁜 거 좋은 거 일러드릴 테니 저는 나이와 태어난 달만 일러드리니 더 정확하게 아실 것 같으면 태어난 날과 시가 있어야 더 정확하게 나오겠죠. 그렇지만 올해 경자년 들어오다 보니 그래도 원숭이띠는 운이 들었어요. 그렇지만 작년에 안 좋았던 분, 올해 지금 안 좋을 분 좋은 분 간단하게 일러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작년에 원숭이띠다 보니 작년에 아마 돼지해에 기해년에 토끼랑 양이 들어오다 보니 삼합이 같이 들어온다 생각하시면 돼요. 돼지띠인데 왜 내가 안 좋을까 하시지 말고 토끼가 들어오다 보니 토끼에서 상충과 원진을 먹다 보니 아마 원숭이띠들이 좀 힘이 들었을 거예요. 왜냐면 작년 재작년부터 조금 힘들었는데 이제 2020년도에 다 그게 풀려요. 풀린다지만 또 태어난 띠와 달에서 괜찮다 하지만은 또 태어난 날과 시에서 치다 보니 안 좋은 분도 있었을 거예요. 작년에는 그래도 원숭이들은 재주가 있어요. 손재주로 먹고 산다든지 재주가 있고 머리가 영리하다고 나는 생각을 해요. 제가 봤을 때. 그렇지만 작년에는 만약에 아픈 수도 많았을 거고 인간의 고력도 많은 분들이 19년도에는 만약에 개띠라든지 닭띠라든지 원숭이띠들이 워낙 안 좋았어요. 그렇지만 올해 성수 운 들어온 분들도 있고 이제 2020년도는 달에서 안 좋은 분들도 일러드릴 테니 정확하게 한 분 한 분 들으세요. 그래도 원숭이띠라도 3월생은 성순이 들었어요 올해. 그러고 11월생하고는 성순이 들고 그래도 7월생도 나쁘진 않아요. 성순이 아니다. 운은 들었어요. 근데 성순운이란 뜻은 여자는 안성수고 남자는 바깥성수예요. 그분은 성수에서 바람이 불면 더 무서워요. 너무하다 왜 운이 들었는데 제가 올해 안 좋을까요 하시지 말고 성수운에서 성수에 바람이 불면 3년이 바람이 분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 원숭이들은 재주도 있고 손재주도 있고 다 하는데 머리도 영리하신데 옛날 말에 직계 지가 넘어간다 말이 있죠. 원숭이띠가 그런 끼가 있어요. 안 가면 원숭이띠가 만약에 11월생 같으면 연예인 사주예요. 조명을 먹고 살 거예요. 조명 밑에서 먹고 사는 사주다 그래요. 근데 3월생은 그래도 활달한 양이 있는데 그렇지만 올해는 용궁에서 성수운을 받아들여서 안척을 시켜야만이 금전도 벌 것이고 되는 사업하시는 분 사업도 될 것이니까 유념하셔서 들으시면 되고 11월생은 그래도 올해 11월생은 조금 잠을 덜 자면 돼.
11월생은 연예인 사주다 보니 아침에 저 새벽잠이 많아요. 왜냐하면 조명빛이 하다 다니니까. 이런 분들은 거의 많이 있는 분들, 여자들 같으면 유흥업소도 있는 분도 있을 거고, 남자들 분 같으면은 누가 다 뭐 큰 유흥업종 사장이라든지 그런 분들이 많아요. 왜? 본인 사주대로 많이 가니까. 못 가서 힘들고 괴로워하는 분도 있겠지만은 있는 분들은 11월생은 조금 아침 부지런히 뜰 수가 없겠지. 뭐 조명 밑에 살다는 건 뭐예요? 밤이 돼야 11월생들은 눈이 초롱초롱해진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본인이 아시면 조금 사업하는 사람들도, 왜냐면 조명 밑이라면 끼가 있겠죠. 뭔 끼라도 있겠죠. 그럼 사업하시는 분들 조금 부지런히 떠야 되겠죠. 이제 내년부터는 성수운이 도니 하고자 하는 일이 기인도 들었습니다. 3월이다, 다 7월생이다, 11월생은 기인이 들었으니까 그 기인을 어떻게 내가 본인 도와주는 분이 들을 것이고, 막 여자 같으면 남자가 이별해 있었다면 다른 남자가 다시 돌아 만나는 형국부터 기인이다 소리 생각하시고, 남자분 같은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에서 누가 도와줄 분이 들어와야만이 그게 기인이라 그래요. 내년에 2020년도에는 기인이 들어오는 형국이고, 그렇지만 안 좋은 분들은 1월생, 2월생은 좀 조심하셔야 되고, 1월생은 사업에서 확장하면 안 되겠습니다. 1월생, 2월생 확장을 하다 넓힌다 소리예요. 넓히면은 문제가 일어난다 그 소리예요. 띠에서 운이 들어왔지만 태어난 달에서 원진과 상충을 치다 보니까 되는 일이 안 된다 그 소리예요. 그러고 4월생도 그래도 육합이 들어온 사주팔자라다 보니까 그래도 지에서도 치는 게 없고, 원숭이에서 치는 게 없고, 또 용에서도 치는 게 없으니까 4월생도 그래도 이때까지 작년에는 만약에 수술해서 누워있다든지 이제 털털 털고 일어날 시기입니다. 4월생들도 19년도에 다쳤다는 병원 갈 일이 많았을 겁니다. 머리 내라든지 안 그러면 가슴 쪽이라든지 안 좋아서 목, 가슴 쪽에 4월생들 아마 칼을 댈 일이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3월생이나 11월생, 12월생들은 작년에 복을 입었을 겁니다. 복을 입어서 왜 안 풀릴까 하시지 말고 조상을 한번 대우를 해주는 것도 좋을 겁니다. 그러면 사업에서 오히려 번창할 일이 있고 기인도 들어와서 더 빨리 일어날 수가 있으니까 그 유의하셔서 들으시면 되고, 그리고 5월이다 6월이다 5월생 6월생은 내년에는 기해년, 경자년이 들어오다 보니 그것은 원진과 상충이 들어오다 보니 복도 입을 수도 있는 사주니까 어쨌든간 올해 2020년도에는 몸에는 운이 들어왔다지만은 기인이 들을 수가 없으니까 그래도 왜 그런가 하시지 말고 아까도 얘기했다지만 띠마다 달에서 상이 들어온다든지 상이 안 들어오면 시끄러울 일이 있어요. 그 한 해마다 시끄러우니 그거를 다 유념하셔서 들으시면 되고, 여기다 7월이다 8월이다 7월생 8월생들이 19년에 아주 안 좋았어요. 왜냐면 설명했다시피 돼지에다가 돼지가 들어오다 삼합이 들어오다 보면 토끼가 들어와서 첩 갖고 8월생들은 아주 아주 힘들었어요. 19년도에. 이제 올해는 그래도 이제 운이 들어오는 형국이고, 묶여있던 게 이제 동지부터 풀리는 형국이에요. 잘 새겨 들으셔서 그래도 올해 힘들었던 거 다 잊어먹고 새해로 다시 시작한다. 첫발 짓는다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9월생 10월생은 그래도 올해 건강관리를 했어야 돼요. 왜냐면 띠에 오는 줄 알았다지만 달에서는 몸을 치는 형국이에요. 그거는 달로 보면은 기인을 보고 사회를 봐요. 사회에서 도와줄 분이 없고, 태어난 날로 보면 몸으로 봐요. 내 몸을 보는데 태어난 날을 내가 모르니까. 그래도 9월생 10월생은 용이 들어오다 보니까 원진과 상충이 들어오다 보면 몸에 분명히 칼을 댈 일이 있고 병원 갈 일이 있고 사람과 다툴 일이 있을 거고 너무 맞다나 관재도 그럴 수가 있으니까, 관재도 좀 관재가 뭐냐, 사고 나도 관재고 지나가 부대찌가 말다툼해도 관재고 너무 맞다 가다가 넘어졌는데 다쳤을 때는 병원을 간다지만은 사람하고 부대찌가 다치는 거는 다 관재라고 봅니다. 저는 파출소 가도 관재로 보니까 그걸 땜을 했다 하시면 되겠고, 올해는 9월이다 10월생은 좀 안 좋아요. 건강돼서는 건강을 잘 관리하시면 되겠네요. 그 11월생은 운이 들어왔어요. 아까도 얘기했죠. 성수운이 들어왔으니까 성수 운을 꼭 받아들여야 됩니다. 남성수는 용궁 가서 받아들여야 되고, 여성수는 집 안으로 받아들이는 게 그부 안성수다 바깥성수다 하니까 유념하셔 들으셔서 12월생은 작년에 복을 입다 보니까 아직까지 왜 힘이 들까 하시지 말고 달이 들어 지나가면 알고 계시는 분은 12월생은 빨리 소상 한번 풀어줘서 사업하는데 풀리길 바라고, 집에 우환이 있다 생각하지 말고 우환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니까 얼른 미리 캐치해서 올해 운 들어왔을 때에 부인들이 빨리빨리 캐치해서 일어나시는 게 낫겠죠. 그렇지만 올해는 운이 든 몸에는 운이 들었으니까 사회고 태어난 날과 시가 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띠와 나이만 달만 일러드리니까 유용하게 들으시면 되겠네요. 예, 감사합니다.